그거.
주혜 뭐해요? 주혜 뭐해요? 춤춰요? 응? Do you? Do you? 뭐해? 주혜 상어 가족 해봐. 주원이 일로 와서 상어 가족 노래 부르고. 시작. 아기 상어 뚜르르 뚜르 귀여운 뚜르르 뚜르. 아, 주원이 상어 먼저 해봐 그럼. 뚜르 뚜르 뚜르르 뚜르 뚜르르 뚜르. 주원이 상어 이제는 주혜 상어 뚜르르 뚜르 귀여운 뚜르르 뚜르 바닷속 뚜르르 뚜르 주혜 상어. 그 다음 주혜야 엄마. 주혜 엄마 상어 해봐. 엄마 상어 뚜르르 뚜르. 엄마 상어 이걸로 해야지. 그렇지. 엄마 상어 뚜르르 뚜르 바닷속 뚜르르 뚜르. 그렇지. 주연이는 주원 주원아 노래 땀 안 나니?
아.
아, 주원, 주혜 그러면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 다시 불러봐. 춤춰봐. 응. 뜨뜨뜨. 어이, 춤도 잘 추네. 재밌어? Do you? 아니야. 자, 여기 보고 안녕.
안녕.
야, 거기 계속 뛰어다니는 윤주원 안 덥니? 뛰면? 야, 아주고 하지마, 윤주혜. 밑에 올려. 아니야, 뛰지마, 뛰지마. 울려. 전 여기 보고 안녕. 윤주원, 일로 와서 안녕. 안녕. 배꼽 인사도 해봐. 네.